길어졌네요. 자, 이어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12시 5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좀 전에 검찰은 조민 씨도 이제 무서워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조국 장관이 무섭다라는 얘기는 뭐 그전부터 했는데 이젠 조민 씨도 무서운 모양입니다. 오늘 뭐 디지털 타임즈인가 하는 그 이상한 그 극우 헛소리 찌라시에서 그런 기사를 썼던 모양이에요. 조민 씨가 이게 그 지금 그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저기 참 많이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밝게 지내는 거 뭐 우리는 다 보기 좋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시비를 거는 자들이 있는 모양이에요. 근데 그 시비를 거는 사람들이 있다면서 조국을 지지하는 층에서도 진보 진영 내에서도 조민 씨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시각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를 쓰더라고요. 어서 개소리야. 내 그 댓글 단 새끼들이 누군지 아는데 걔들 소위 말하는 댓글 알바들이죠. 알바들. 그 얘네들이 그 자기들 딴에는 안 들키게 하려고 알바 뭐 이렇게 그 아이디를 좀 바꾸는 모양인데 바꿔도 왜 걔들 거는 비슷하게 <laughs> 예, 그러잖아요. 예. 그리고 아무리 아이디를 바꿔도 하다 보면 겹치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계속 쭉 추적하다 보면요, 아, 이놈 여기서 또 왔네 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예. 근데 참 그걸 가지고 참, 예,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혹시 보이시면요, 달려가서 두들겨 패 주십시오. <laughs> 자, 신비주의 꽃나비님, 물 좀 마시면서 하세요 라고 하셨네요. 예. 아, 그러게요. 예, 제가 두 번째 순서를 너무 길게 하다 보니까 <laughs> 예, 이렇게 길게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두 번째 순서가 거의 1시간 정도 돼버렸네요. 자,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오늘 세 번째 주제, 사실 가장 핵심 주제가 세 번째였는데 세 번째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요, 박영수 싸게 끊어준 검찰입니다. 자, 이게 뭔 말이냐고요? 검찰이요, 오늘 박영수 전 특검을 구속 기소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참 여기저기에서 뭐 검찰이 뭐 수사를 뭐 잘하고 있네 어쩌네 또 이런 개소리를 슬슬 시전하고 있는데, 저는 딱 보는 순간에 알겠습니다. 아, 제가 늘 말씀드렸던 거, 검찰이 사실 박영수를 싸게 끊어주려고 이거 50억 클럽 이거 뭐 안 걸리고 넘어가기는 어렵겠고 그냥 싸게 빨리 끝냅시다. 빨리 끝내게 해드릴게 라고 만든 거다. 그 작전을 쓰고 있는 거다. 아울러서 50억 특검의 그 50억 특검 추진을 방해하고 아예 이 수사 자체를 못하게 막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 거다. 그런 검찰의 속마음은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서나 또 그 앞으로 나오게 될 기소장, 공소장을 보면은 정확하게 드러날 거다라고 제가 몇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드디어 드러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볼까요? 세 번째 주제입니다. 속마음은 풀어줄 결심, 박영수 싸게 끊어준 검찰입니다. 자, 오늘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속보! 이러면서 검찰 대장동 50억 클럽 박영수 구속기소. 검찰이 이른바 대장동 50억 클럽 의혹을 받는 박영수 전 특별검사를 재판에 넘겼다. 뭐 엄청난 일을 한 것처럼 이렇게 추켜 세우고 있죠. 내용을 좀 볼게요. 이른바 50억 클럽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21일 박영수 전 국정농단 특별검사를 구속 기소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1부는 이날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수재 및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박 전 특검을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다. 저는 딱 이 대목을 보고 아, 그래. 예상을 한치도 안 벗어나는구나. 그럼 그렇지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 제가 몇 달 전에 이런 그 내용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찾았다. 박영수 빠져나갈 구멍 이라고. 예. 그 자리에서 이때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검찰이 박영수를 빠져나가게 하려고 그냥 지금 소환 조사도 하고 있고 뭐 구속영장을 친다 그러고 있고 이런 쇼를 하고 있다. 이건 다 쇼다. 결국에는 박영수가 빠져나갈 수 있게끔, 그래서 만약에 뭐가 걸리더라도 싸게 그냥 나갈 수 있게끔 그런 작전을 피고 있는 거다. 그리고 더 나가서 이 50억 클럽 특검법을 방해하고 또 특검법을 거부할 수 있는 명분을 쌓으며 설령 수사가 특검 수사가 시작되더라도 수사를 할 수 없게끔 아예 가능성 자체를 차단해버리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 거다. 딱 그 상황을 지금 만들려고 검찰이 이러고 있다. 박영수 뭐 소환이니 뭐니 한 거 다 개소리다. 속지 마세요. 제가 그렇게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게 6월 달인가 그래요. 아, 5월 달인가 그래요. 그때 검찰이 박영수에 대해서 첫 번째 구속영장 청구할 때였습니다. 뭐 여하튼 지금까지 박영수의 혐의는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대장동 사업에서 우리은행을 이 대장동 사업 컨소시엄에 참여시키는 대가로 200억을 받기로 했다. 그리고 변협 선고 과정에서 3억 원의 돈을 뿌렸다. 딸이 이 대장동 업자들로부터 11억 원을 받았는데 이것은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것이다. 왜? 당시 특별검사였으니까. 자, 근데 이 세 가지 혐의가 다 말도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딱 하나 걸리는 거 요거 하나 걸릴 거다. 요거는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오늘 기소한 거는 뭐만 기소했더라? 두 개만 기소를 했더라. 자, 요거 1번하고 3번만 기소를 했어요. 2번은 빠졌어. 제 방송 계속 들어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1, 2, 3번이 다 지난번에 구속영장 발부될 때 1, 2, 3번 혐의가 있는데 1번하고 2번, 1번하고 3번은 지난 5월 달에 영장 1차 청구됐을 때 이미 안 된다. 택도 아닌 소리 하지 마라 하고 영장 기각이 시킨 사유였고 이것이 두 번째 영장 들어갈 때 새로 들어간 사유인데 요거는 좀 걸릴 것 같다. 이것 두 개는 안 걸린다. 검사들이 아무리 개지랄 떨어도 이거는 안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오늘 기소한 거는 뭐다? 2번은 빠지고 가장 될 것 같은 2번은 빠지고 1번, 3번만 가지고 기소를 했더라고. 그러니까 결국에 뭡니까? 봐줄 결심을 하고 있는 거지. 박영수 봐주고 싶다는 거예요. 애시당초에. 자, 1번하고 3번은 왜 안 된다고 했다? 자, 우리은행을 대장동 사업 컨소시엄에 참여시키는 대가로 200억 원을 받기로 했다. 그런데 아니 개인이 민간인이 뭐 이렇게 큰 일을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면 200억이 아니라 2천억도 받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왜 안 돼? 예, 그 당시에 이 사람이 은행 직원이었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은행 직원이 그 은행 대출이나 은행의 투자와 관련해 가지고 돈을 받고 뭐 일을 해주면은 이거는 공무원이 받는 뇌물과 똑같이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수재라고 해요. 근데 문제는 뭐다? 당시에 이미 박영수는 우리은행 직원이 아니었어. 그만뒀어요. 그만두고 난 다음에 200억을 받기로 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 뭐? 성립 자체가 안 돼요. 수재죄가 성립이 안 돼. 돈을 아무리 많이 받기로 했더라도 내가 누구로부터 돈을 받기로 했어. 무슨 무슨 일을 해주고 돈을 받기로 했어. 자, 그랬는데 민간인인 상태에서는 상관없어. 그렇잖아. 사업을 하는 거지 뭐. 그거는 사업 동업이지. 그런데 내가 공무원이거나 은행원인 경우에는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죠? 공무원이 돈 받으면 안 되고 은행원이 대출과 관련해서 돈 받으면 안 되고 공무원이 자기 직무와 관련해서 돈 받으면 안 돼. 뇌물이거나 부패방지법 위반이거나 또는 뭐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이거나 이렇게 돼요. 뭐 은행도 비슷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 박영수는 우리은행 이사회 의장인 상태에서 이렇게 200억을 받기로 했어요. 문제인데 이사회 의장을 그만둔 상태에서 200을 한 거예요. 이건 상관없어요. 검찰이 이걸 어떤 식으로 뭐 지금 끌고 갈지는 모르겠으나 결과적으로 이건 빠져나갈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걸려든 사람이 조국이었다면 아마 못 빠져나갈 거예요. 근데 똑같은 상황에서 박영수가 걸렸기 때문에 빠져나갈 겁니다. 예, 검찰이 온갖 야비한 짓을 해가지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걸 말이 된다라고 만들면은 되겠으나 말이 안 된다는 걸 검찰 스스로도 알고 있고 어느 순간부터 입증을 포기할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원사이드로 박영수가 이기게 될 겁니다. 그래서 빠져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청탁금지법 위반. 딸이 받았다고. 딸이 받은 걸 어떻게 하라고 이걸. 더군다나 이 딸은 시집 갔어. <laughs> 따로 살아. 이거는 안 돼요. 그리고 청탁금지법 부분은요, 자녀가 받은 돈을 통제하는 그런 내용이 없어요. 자녀, 아니 그렇잖아. 그 배우자가 받은 돈은 문제가 될 수가 있지만 자녀가 받은 돈까지는 문제 삼지를 않습니다. 그게 이 청탁금지법이에요. 더군다나 이 자녀가 받은 이 성인이잖아요. 얘 거 받은 걸 어떻게 박영수한테 뒤집어 씌울 수 있어. 실제로 보면은 곽상도도 50억 받은 거 빠져나갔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여기 연결시켜? 안 돼요. 자, 1번하고 3번은 안 되고 뭐만 된다? 2번만 된다 그랬죠. 근데 검찰은 2번을 빼내고 기소를 했더라.
딱 2번을 빼고 했다. 그럼 결국에 뭐다? 예. 풀어줄 결심이죠. 풀어주려고 작정하고 한 거야, 이거는. 이거는 절대 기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할게요. 수재죄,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수재죄입니다. 뭐라고 돼 있냐? 1번입니다. 금융회사 등의 임직원이 그 직무와 관련하여 금품이나 그 밖의 이익을 수수, 요구 또는 약속하였을 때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한다. 이게 수재죄입니다. 따라서 기본 요건이 뭐? 금융회사의 임직원이어야 해요. 그렇죠? 이 수재죄의 기본 요건은 금융기관의 임직원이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직무와 관련해서 혹은 직위를 이용해서 금품 수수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부정한 청탁이니 직무 관련 금품이니 뭐 제3자 수수니 뭐 이런 거 전부 다 어쨌거나 이 사람이 이 금융기관의 임직원이어야지 이런 문제를 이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금융기관 임직원이 아니면 다 적용이 안 돼, 기본적으로. 퇴직 끝났어, 그러면. 자, 그런데 보세요. 이게 중앙일보 보도인데요. 중앙일보 보도 참 내용이 참 되게 거시기하죠. 사람들의 말초신경을 건드릴 만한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무간도 박영수가 마련한 회의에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언제라고요? 2014년 11월 초입니다. 2014년 11월 초 서초동의 중국집에서, 그 다음에 2015년 2월 이후에 실무단계 논의. 자, 정리하면 그래요. 2014년 11월 서초동 중국집에서 만나가지고 아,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라고 얘기를 했고, 2015년 2월 본격적으로 얘기를 거론하기 시작했다. 계획을 짜기 시작했다 라는 겁니다. 이게 언론에 보도된 거예요. 이거 그냥 나왔겠어? 검찰이 찔러줬으니까 알겠죠? 자, 2014년 11월, 2015년 2월입니다. 자, 그런데 박영수는 언제? 2014년 11월 3일에 이미 퇴직을 해버린 상태였어요. 증거물이 있습니다. 사외이사의 선임, 해임 또는 중도 퇴임에 관한 신고라고 해서 우리 은행이 금융감독원에 신고를 한 자료입니다. 공시자료예요. 중도 퇴임 박영수, 퇴임일자 2014년 11월 3일.
자, 아까 무간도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서초동 중국집에서 만난 게 언제? 11월 초. <laughs> 퇴직할 때죠. 퇴직하던 날인 것 같네. 소용없어요, 이거는. 전혀 소용이 없어요. 즉, 퇴직할 때거나 퇴직한 뒤거나 퇴직하기 직전이 있는데 이 상황이 되면은 이거 가지고는 뭐 하기 어렵습니다. 검찰이 이걸 어떻게 뭐 사실관계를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이거 안 돼요. 기본적으로 안 돼요, 이거. 보세요. 이게 날짜가 안 맞잖아. 일단 알리바이 이런 거 보고 알리바이라고 그러잖아요. 현장 부재 증명. 응? 현장 부재, 어느 현장에 없었어? 우리은행에 없었어. 이때는 사건이 벌어질 때. 그러니까 200억을 받기로 했던 2천억을 받기로 했던 이거는 죄가 안 되는 거예요. 애시당초 무죄예요. 검찰이 이걸 어떻게 우겨댈지는 모르겠으나 박영수 특검 빠져나가는 방법 많을 겁니다. 날짜만 조금 가지고 장난쳐도 얼마든지 빠져나가요. 2014년 11월 3일 이후다라 라는 것만 딱 해도 박영수는 빠져나가요. 아니, 2014년 11월이다. 11월인 것 같아요. 라고 해도 검찰은 박영수 빠져나갑니다. 예. 날짜가 딱 2011년 11월 3일 이전이라고 확실히 못 박아지지 않는 이상, 그리고 박영수가 그 어떤 행위의 착수, 범행의 착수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 이거 어렵습니다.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설령 2014년 11월 3일 이전에 박영수하고 김만배하고 어떤 협의가 이루어져 가지고 그래 내가 우리은행 땡겨줄게, 너 나한테 200억 줘 라는 합의가 있었다. 이렇게 보통 그래요. 돈이 직접 가지가 않더라도 돈을 주겠다라고 어떤 행동을 해주겠다라고 약속만 돼 있는 상태도 이게 수재죄가 성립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2014년 11월 3일 이전에 뭐 약속이 돼 있었다면 적용될 가능성이 있기는 해요. 다만 이거는 뭐가 걸린다? 11월 3일 이후가 되면은 실패한 거예요. 그죠? 실질적으로는 우리은행이 여기 안 들어갔잖아, 대장동에. 그럼 뭐다? 실패한 거죠. 계획은 했었는데 실패한 거야. 그죠? 그럼 뭐다? 예. 이거는 실패한 범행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미수범이에요. 미수범. 근데 수재죄는요, 미수범 처벌 못해요.
미수에 그친 거예요, 이거. 실제로 범행에 착수가 없었던 거기 때문에 미수에 그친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박영수는 또 빠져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도대체 검찰은 왜 이 짓을 하지? 검사가 법을 모르나? 아니죠. 검사도 법을 압니다. 하지만 굳이 이렇게 무리를 해서 엉터리 공소장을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박영수 특검이 법원에서 무죄를 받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건으로 일단 무죄를 받잖아. 그럼 이 사건으로 다시 기소도 못하고 수사도 못해요. 특검이 만들어져 봤자 소용이 없어요. 물론 1심이 끝난 거기 때문에 2심, 3심이 남아있으니까 여전히 수사 가능성이 있기는 있어요. 하지만 원칙적으로 재판이 진행 중이잖아요. 그 사건에 대해서 재판이 진행 중이면 거기에 대해서 추가 수사를 못하는 게 원칙입니다. 못해요, 원래. 지금 검찰이 기소해놓고 그 1심 판결 나기 전에 막 강제 수사하죠? 못합니다. 하면 안 돼요, 원래. 재판을 시작하잖아요. 재판을 시작하면 그 순간에 수사는 스톱이 돼야 돼요. 정지시키는 겁니다. 재판을 하고 있는데 수사를 하고 있으면 그거는 고문이지 그게 어떻게 수사가 되겠습니까? 그죠? 피고인의 궁박한 처지를 이용해가지고 불리한 진술을 강요하는 게 되는 겁니다. 이건 자백 강요잖아. 이건 안 돼요, 원칙적으로. 그러니까 검찰은 지들이 필요할 때는 뭐 1심 뭐 기소 중에라도 강제 수사 막 하고 그러겠지. 하지만 지들이 불리할 때는 당연히 안 하겠죠. 즉 50억 클럽 특검 만들어져도 1심 판결이 나오고 나면은 진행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수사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노리고 있는 거지, 검찰은. 일단 억지로 기소를 해가지고 무죄 판결을 받게 하고, 일단 그렇게 해서 1심이 나오고 나면은 더 이상 특검이 생기더라도 문제가 이걸 뒤집지 못한다. 이게 검찰의 노림수인 겁니다. 그리고 이걸 핑계로 해가지고 내년 초에 특검법이 만들어졌을 때 윤석열이 거부권을 행사할 명분으로 삼겠죠. 이걸 하려고 검찰이 지금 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보더라도 뻔히 보이는 아니 수사 자체가 잘 안 됐잖아요. 지금 뭐가 나왔냐고, 솔직히 뭐가 나왔냐고. 진짜 핵심은, 대장동 수사의 진짜 핵심은 박영수가 남욱이니 조우형이니 이런 사람들 검찰 수사에 걸려가지고 감옥 들어갈 위기에 처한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빼내줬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부분은 싹 빼주죠. 50억 클럽 얘기만 하잖아. 그게 50억 클럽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수사를 안 하잖아요. 수박 겉핥기 변주 굴리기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검찰의 가장 공작이라고 해도 과언 아닌 거죠. 자, 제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도 사실 요 내용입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좀 세 번째 주제는 좀 사실 세 번째 주제를 더 길게 했었어야 되는데 어쩌다 보니까 두 번째 주제 이 조국 전 장관 재판에 좀 집중을 하게 됐네요. 이렇게 조국 전 장관 이 재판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다 보면 그냥 계속 핏대가 <laughs> 올라요. 이 검찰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는 상식을 갖춘 자라면, 검사가 아니라 기자가 아니라 상식을 갖춘 자라면 그렇게 할 수 없을 터인데 검사랍시고 기자랍시고 이 상식과 기본이 안 갖춰진 짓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계속 화가 납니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10개월 동안 숱하게 나눈 카톡 중에서 딱 3개를 뽑아가지고 마치 하루에 나눈 연속적으로 나누는 대화인 것처럼 위장을 하는, 그거를 검사가 하고 판사가 판결해주고 기자가 받아쓰는, 이 뭐야? 거짓말과 사기꾼의 카르텔이야? 이걸 보고 어떻게 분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가 너무 길어지고, 제가 오늘 정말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이 세 번째 부분은 조금 빈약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일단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제가 1시 15분이 됐네요. 그죠? 예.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내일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자, 후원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명